자, 오십일 번 보시면 이거는 어, 일단 원 위의 점을 우리가 다룰 때는 맞죠?
네.
뭐 이용하셔야 된다?
단위원.
어, 단위원 이용해가지고 맞죠? 삼각함수로 표현하면 되죠.
네.
오케이? 그리고 이거는 뭐 단위원이 아니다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뭐 겁먹는 수준은 아니죠.
가능. 네.
오케이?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반지름이 뭐 A라고 합시다. 그럼 이게 세타예요. 맞죠? 그러면 뭐 됩니까?
A 코사인 세타 콤마 A 사인 세타.
그렇죠? A 코사인 세타, 콤마 A 사인 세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생긴 꼬라지를 봐서는 뭡니까?
네.
정적분과 정적분과 급수에 관한 내용이죠.
네.
오케이? 그럼 순서가 있잖아. 우리 맨날 하는 거. X 찾기. 오케이? X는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의 K꼴. 이거 X 잡고. 맞나? 두 번째가 뭡니까? 범위 찾기.
음.
맞나? 범위는 뭡니까? K에 뭐 넣은 거부터? 영 넣은 거부터 K에 n 넣은 거까지의 X 값의 범위야.
영 넣은 거부터 N 넣은 거까지. 네.
알겠죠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dx 찾기.
네.
dx는 뭐였어요? 얘가 dx였잖아.
네.
맞죠? 뭐 요것만 할 수 있으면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, 만약에 그 구색이 안 갖춰져 있으면 구색을 좀 갖추면 돼요. 쌤이 말하는 구색 갖추기라고 하는 것은 뭐 구색이 갖춰져야 이걸 쓸 수가 있거든. 그럼 기본적으로 구색은 limit 있어야 되고 시그마 있어야 되고 n분의 얼마 있어야 되고 n분의 얼마 k 있어야 되고, 맞죠? 이게 안 갖춰져 있으면 적절한 변형을 통해서 구색을 갖춰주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럼 이제 다 했죠. 문제 풀러 갈게요. 이렇게 해서 이. 그러면은 바로 에스케이로 직행 피케이 어떻게 됩니까? 몇 등분 했대? n등분 한 것 중에서 k번째잖아.
네.
맞나? 그러면 이거, 이거 피원이라 치면은 이거는 봐봐. 하나에 어차피 이게 구십 도였으니까 이분의 파이를 n등분 했으면 이엔분의 파이가 되죠.
n분의 일.
각 하나에.
네, 이엔분의 파이.
근데 그게 몇 개니까?
K개.
k개니까 얘는 이엔분의 k파이가 되겠습니다.
K 파이. 아, 네.
오케이? 이엔분의 k파이. 그러면 이거 뭐 겁납니까? 이 코사인에, 맞죠? 이 코사인에 이엔분의 k파이. 근데 이거 좀 예쁘게 쓰려면 그러면은 n분의 이분의 파이의 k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다.
음,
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구색을 갖춰주려면, 맞죠?
네. n분의, 네네네.
그 다음에 이 사인에 이 사인에 n분의 이 파이, 이분의 파이의 k 뭐 이런 식으로 또 표현할 수 있겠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그은 접선, 여기서 그은 접선과 x축, y축으로 맞나? 둘러싸인 부분을 이게 바로 에스케이라는 거잖아.
네.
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 우리 다 알잖아. 접점 주어졌을 때 맞죠? 접선 구하는 문제는 x제곱을 뭐로 바꾸면 되고 엑스 원 엑스, y제곱을 와이 원 와이.
와이 원 와이.
복잡하지만 얘가 엑스 원 역할 하는 거고 얘가 와이 원 역할 하는 거지 않습니까?
네.
맞죠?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저기 어떻게 됩니까? 이 곱하기 코사인 n분의 이분의 k의 파이의 x 더하기 이 사인의 n분의 이분의 k의 이분의 파이의 k지.
음.
맞나? 이분의 파이의 k equal 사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.
네.
이해됐나요? 그럼 어, y, y.
Y n분의 K Y
y는 사.
사.
그러면은 x절편이랑 y절편만 구하면 되잖아.
네.
그러면은 x에 영 넣으니까 y, 자, x에 영 넣으니까 y는 침착하게 가봅시다. 사인의 n분의 이분의 파이 곱하기 k 분의 이 맞죠?
이. 네.
그 다음에 y에 영 넣으니까 코사인의 n분의 이분의 파이의 k 분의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뭐 에스케이면은 <clears throat> 얘 곱하기 얘 나누기 이가 되겠죠.
네.
맞나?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음, 분자는 이 되겠고, 그러면은 사인의 n분의 이분의 파이의 k, 그 다음에 코사인의 n분의 이분의 파이의 k.
사인. 네.
근데 좀 예뻐졌다. 무슨 공식 떠올라요?
사코코사.
반각 공식 떠올라야지.
반각. 아, 맞네.
맞나? 반각 공식.
네.
반각 공식, 사인 반각 공식 뭐예요? 사인의 이엑스는 이 사인 x 코사인 x 됐습니까?
사인 X, 코사인 X. 네.
그러면은 이거는 그러면 이것도 이제 각 두 배 되니까 좀 예뻐지겠네.
아, 그렇네.
얘는 사인의 n분의 파이의 k 분의 사 동의합니까?
네.
오케이? 그럼 이제 다 왔어요.
오.
그러면 이거는 지금 구색도 다 갖춰진 거죠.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에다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얘 역수니까 고맙게도 역수네. 맞습니까?
네.
그럼 아까 했던 대로 순서대로 x 찾고 범위 찾고 dx 찾고 해봅시다. 아, 여기 x로 두기에 딱 좋은 애가 얘네요.
음.
맞습니까?
네.
그럼 얘는 x라 두고, 그러니까 범위 찾읍시다. limit 시그마 없애고 범위는 k에 영 넣으니까 영, k에 n 넣으니까 파이.
영부터 파이.
요거는 x. 맞죠? 어이구, 지우지 말자 아직.
그럼 dx가 뭐 돼야 돼요?
n분의 일.
아니죠.
n분의 파이.
그쵸? 그럼 이거는 파이, 파이분의 일.
아, 네.
그러면은 아하, 임마가 x, 임마가 dx.
dx.
쉽죠?
끝났구만.
음, 그러면은 사 파이분의 일에다가 영부터 파이까지 sin x의 dx인데 요건 선물 계산 안 해도 돼요. 얼마? 영부터, 음, 영부터 파이까지 sin은 이입니다.
이, 이, 이. 네.
그래서 이 파이분의 일 되겠습니다.
일.
정답은 오 번. 됐죠?
네.
음.